해골 나왔니? 해골 나왔니? 누가 나왔니? 뭐야? 그거 좋은 건데? 나 그거 없으면 <laughs> 힐 없어. 왜? 바꿔, 다 썼어. 얌마! 바꾸라고. 아, 이런, 씨, 양아치 새끼. 얌마! 나 힐 없다고. 아니, <laughs> 아, 이거 눈앞에서 삥 뜯겼네. 오호, 요거는 좀 좋은데? 야, 이거랑 바꾸자. 바꾸자. 아, 저 양아치 자식을 봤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씨, 내놔. 아, <laughs> 아, 양아치 자식 보소. 아, 킬러 종구지? 종구야, 미안하다. 너한테 관심이 1도 없었다. <laughs> 아, 어디가, 이 자식아. 종구면 후레쉬 좋은 거 아닌가? 오이씨. 나야. 오, 야, 후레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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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레쉬. 후레쉬, 나의 후레쉬 실력은 빵점이지요. 나는 후레쉬를 써본 적이 많지 않다고. 아, 안 되네? 와이씨, 왜 이렇게 안 맞아? 선생님! 아이씨. 아, 이거 초록색깔 후레쉬 이거 좋은 거 아니었어? 아, 나 자일도 없는데. 나 없는데 뭐. 아, 무빙은 심리전이다, 요 녀석아. 아, 야, 여기 왜 판자 없어? 이씨. 아, 저기 있네, 이씨. 아, 저거 아닌가? 캐비넷이야? 뭐, 아, 완벽히 속일 수 있었는데, 씨. 아, 너무 아쉽고.
자리나 내 구상 내놔, 이 자식아. 내 구상 기다려. 여기 너무 대로변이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 숲을. 내가 여기서 한번 따돌렸거든. 아, 잠깐만. 야, 나 자리나야? 리나야! 리나 이 녀석! 아, 자, 나 아직 칼찌 있어. 아니, 그걸 바로 푸신다고요? 그럼 자. 아, 나 이거 뭐 하는 거야? 아, 진짜 이거 칼찌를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이거. 에헴. 아, 진짜. 큰일 났네. 야, 씨. 후레쉬도 다 쓰고, 이거래. 칼찌도 실패하고. 어쨌네, 이거. 오이, 뭐야. 여기서 왜 심리전? 아, 파로마! <laughs> 아, 나 이제 죽었다. 얘들아, 나 살려줘! 나 이제 죽었어! 나 이제 아무것도 없어. 진짜 아무것도 없어, 이제. 얘들아, 나 좀 살려줘. 딴 애한테 갔네? 어우씨, 다행이다. 와. 판타스틱한데, 판타스틱해. 아, 일로 오지 마. 이걸 좋아해야 돼, 말아야 돼. 진짜 이거 뒤 없는 세팅이다, 이거. 아, 칼찌를 실패를 해가지고, 아. 야, 누가 호재 없냐? 호재 좀 깔아봐, 이 녀석들아. 왜 상자도 없어? 나 이거를 치료도 못하고 있으니까 나머지는 너네가 좀 어떻게 해봐라잉.
그렇지, 구출 좋고요. 아, 칼치 실패. 이거 너무, 너무 치욕스럽다. 아, 진짜. 이 실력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니. 아, 창피해. 아. 아니, 왜 이렇게 안 맞아, 대성공. 이쪽으로 오지만 마라. 오, 바로 구했어? 이쪽으로 오지마, 얘들아. 이쪽으로 오지마. 나 아무것도 없다고, 이 자식들아. 아, 제발, 제발. 그렇지. 자리나야. 아, 저거 다, 오, 호재, 호재. 저 다 돌렸는데, 씨. 드디어 호재. 누구야, 호재, 이 자식아. 빨리, 빨리 깔았어야지, 씨. 빨리 깔아서야지. 아, 4피 막걸리인데. 오, 나이스. 이놈의 자식, 구상도둑. 구상도둑, 이 녀석. 아니, 도둑은 아니지만, 아무튼. 아, 씨, 걸렸나? 아이, 걸렸네, 이. 제발! 오케이, 요 녀석아. 아, 안 보이지롱. 아, 잠깐만. 아, 예, 아이씨. 아, 캐비넷 들어가 있을걸. 아, 저거 발전기를 다 돌렸었는데. 아, 뭐야. 너 애트 치료하고 있었잖아.
아, 이러면 안 좋아요. 아, 내가 들어간 다음에 창틀을 넘지. 아, 이거 다 돌렸었는데, 씨, 50%까지 깎였네. 아, 예리한 녀석. 아, 그만 쫓아와. 저거 발전기 돌아간다. 너이씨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뭐야. 그치, 발전기 잡고 있을 것 같지, 뭔가. 야, 여기, 뭐야. 치료 맛집이야? 아, 발전기 한 개가 더 있을 텐데. 아, 여기 있구나. 역시 1호재 열 구상 안 부럽지. 잘 깔린 호재 하나. 아주 좋구요. 작은 배에 하나 있고, 짝집에 앞에 하나 있고, 여기 하나 있고. 제발. 다 돌아간다. 아이, 진짜. 뭐야. 아, 왜 난데? 저거 쟤야. 나 아니야, 이 자식아. 오, 이제. 딴 데 갔다, 딴 데 갔다. 사피기 발전기 좋아요. 아, 이쪽은 안 좋아. 어, 너도 왔냐? 여기 맛집이래. 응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호재 맛집. 치료 다 했다잉. 잘 봐라. 돌아간다, 돌아가, 이 녀석! 아야, 야, 이씨, 진짜 반대로 돌아야지, 이씨. 잠깐만, 호재. 야, 이거 호재 진짜 잘 깔았네, 이거, 씨.
아, 씨, 제발. 제발. 그래, 그래. 괜찮아. 야식아, 너는, 어? 이 거리니까, 어? 아직 우리가 구해줄게, 이 녀석. 응. 아, 근데 나 뭐 아무것도 없는데. 아, 구해줄게, 구해줄게. 기다려봐. 잘 봐야 된다. 아, 아, 요 녀석. 그렇지, 나이스. 바로 받아, 이 자식아. <laughs> 문을 빨리 열었어야지. 아이. 그러지, 그러지. 요 녀석 욕심 부렸지. 그냥 나 문 열어서 업었으면 나라도 잡을 텐데. 욕심 부렸지, 요 녀석. 우후. 간다야, 종구야. <laughs> 아, 지지. 아이고, 내 등.